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들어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시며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좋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새벽 미명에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즐거움의 기름 부으심 안에서 오늘도 희락을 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 많이 맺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19 가운데서 보존하사 아름다운 교회를 통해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옵소서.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찬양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1장 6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요한일서 1장 6절에서 10절까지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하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오늘 사도 요한께서 말씀하시는 그 문법을 가만히 보면 두 가지로 이제 단정을 지으면서 문장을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첫째로 행하면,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행하지 아니하면, 이런 논리입니다. 신앙 논리는 어찌 보면 너무나 단순하죠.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있는 게 아니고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그 반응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당한 법을 정하셔서 인간이 지킬 수 있는 법을 지키셔서, 또 인간이 능히 노력하면 할 수 있는 법을 지키셔서, 아니 노력해도 되지 아니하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도우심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게 되면 하고 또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이 어떠한 논리로 적용이 되는가 하면, 행하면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고 행하지 아니하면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내용을 말하고 담고 있습니다. 첫째로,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제 여기서 지금 또 이 문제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다시 말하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자기가 마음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어두운 때 가운데 행하면, 다시 말하면 우리의 행위가 그 자기가 말한 바에 이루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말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어, 예수님은 나의 구주신 것이 틀림없다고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어둠 가운데 행하면 그것을 전면 부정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하는 것과 행하지 않는 것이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거짓 행함이 있고 진실된 행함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결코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은 내 편이십니다. 주님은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나는 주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라는 문제가 아니고, 이 고백의 문제가 아니고 고백을 따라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가 빛 가운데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인 것입니다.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그래서 빛 가운데 행하면, 여기서 말하면 이렇게 하면, 전자에 그렇게 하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고 후자에 이렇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제 많이 놓치고 이 부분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이 문제인 것인 것입니다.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고 예수님을 찬양한다 하고 예수님은 나의 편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가 되신다고 늘 고백을 하면서도 우리를 거부하는 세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고 육체는 성령을 거스린다고 했습니다. 두 가지 유형의 싸움이 결국은 승리를 어느 편에서 맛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위치도 정해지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육체와 싸워 이기게 해주셔야 되는 것인 것입니다. 육신과 싸워 이기게 해주시지 아니하시면 결코 우리는 행하는 것마다 어둠에 속한 것이니 우리는 먼저 이 싸움에 늘 철저히 우리의 방향성을 정해놓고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의 사람이 육신의 사람을 극복한 그 모든 요인들은 너무나 황홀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고 너무나 복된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이 되지 말고 반드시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이 싸움이 결코 수반되지 않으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영에 속한 일들과 육에 속한 일을 분별해낼 수 있도록 성령님 늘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를 늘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육에 속한 일인지 영에 속한 일인지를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늘 고백을 하면서 주님과의 사귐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주님과의 연락이 멈춰서지 않고 주님과의 동행이 중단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빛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면 예수의 피의 능력이 그 사람 안에서 역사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죠. 어둠 가운데 행하면 예수의 피가 그 안에서 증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어둠 가운데 거하는 것인지, 무엇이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인지 늘 사태를 파악해 가면서 분별하면서 예수의 피의 증거가 더욱더 선명하게 우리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들 안에서, 우리의 교회 안에서 넘쳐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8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여기서 이제 우리의 그러면 영에 속한 사람들은 어떤 자세를 갖고 살아야 되는가 하면 나의 죄성을 늘 보고 통탄하면서 나의 죄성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뭐가 좀 됐다 해서 이루어졌다 해서 우쭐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순간 승리했다고 해서 우리가 우쭐거릴 이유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육에 속한 것이 우리의 사망이 선고될 때까지 계속 자기의 일을 도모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육에 속한 것은 계속해서 영에 속한 일을 이것을 반대하는 세력이거든요. 근데 우리의 육신은 여전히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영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의해서 거듭난 삶이 있기 때문에 이 거듭난 자와 거듭나기 이전에 옛사람과의 싸움에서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마저도 주님께 철저히 맡기고, 다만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했음을 자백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죄 지은 것을 늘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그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우리의 죄가 크건 적건 이것은 결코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가지 못하게 하는 절대 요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굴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확신을 하고 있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된다는 것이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물론 죄성과 악성과 독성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지만 우리 역시도 죄성과 악성과 독성이 우리 육신을 타고 우리 안으로 침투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 결코 우리의 영성을 단번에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고 저축 저축 조금 조금씩 육신을 통해서 우리가 넘어지기를 바라는 거죠. 다윗의 실수를 보아도 그가 단번에 무너진 게 아니에요. 육신이 동하면서 육신의 생각이 승기를 잡았을 때 와르르 무너졌거든요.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의 저자들조차도 자신들이 죄 없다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특히 예수님의 사랑을 그토록 무수히 많이 받아서 다른 제자들로 예수님이 편애를 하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수의 사랑하는 제자라고 칭호가 붙었을 정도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기를 힘썼던 요한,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 되기를 힘썼던 요한, 이 요한조차도 우리가 죄 없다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래서 죄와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이제 그 첫 번째 논리하고는 좀 다른 논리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제 죄가 있다라는 거죠. 죄를 인정한다는 거죠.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다. 우리는 이 문제를 너무 어렵게 풀어갑니다. 불의에서 깨끗해지기 위해서 무한 노력을 합니다. 이 구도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덕을 기리기 위해서 온몸을 칼로 찌르기까지 해가면서 구도를 한다고 합니다. 자기 스스로 채찍을 때리면서 구도를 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노력이죠. 금식하고 그리고 금주하고 그리고 금단을 겪어가면서 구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힘들게 자기 노력으로 구도함으로 죄 없다 하는 하나님께서 미쁘시다라고 인정하실 수 있는 위치에 우리 도달할 수 있는 신분의 사람들이 아니고 원래 태생적으로 본성적으로 죄를 자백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죄가 청산되지 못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럼 이 죄를 누구에게 자백? 유일하게 법의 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께, 그리고 또한 집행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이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미쁘시게 여기실 뿐만 아니라 의롭게 여기시고 그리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쉬운 방법을 우리는 자꾸 외면하고 더 어려운 길을 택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가 이 정도가 됐다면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노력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그와 같은 노력을 하는 거죠. 죄를 자백하기 위해서 죄와 싸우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린 죄와 싸우지 아니하면서도 날마다 넘어진 상태에서 주여 내가 또한 주께 죄를 자백, 이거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말했습니까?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면서 어두운 가운데 행하는 거예요. 노력이 없이는 사귐이 지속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사귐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왜 사람들과 사귐이 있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만큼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런 노력은 당연히 필요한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으로는 안 되니까, 우리 자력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주께서 그 문제를 대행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변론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호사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 죄를 자백하고 이런 이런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 앞에 말씀 좀 잘해주세요, 예수님. 이런 거죠. 그래서 주님께 우리는 항상 우리 죄를 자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의 대부분이 죄를 자백하고 우리의 위치를 환원시켜 달라는 기도를 해야 할 만큼 우리는 사실 일상 중에 말로 범죄하고 마음으로 득죄하고 또 행실로 범죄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 부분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다시 한번 돌이켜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직 자백하지 못한 부분들이 혹 흘러 떠내려가지 아니하도록 단단히 단속하고 항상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원위치되어 우리 주님 앞에 깨끗하다는 인정을 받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10절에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사람들은 범죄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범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따라 말씀 따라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우리 속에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범죄할수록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실상은 그 말씀을 우리가 아무리 암송하고 이해력이 있어서 그 뜻을 넉넉하게 이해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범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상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힘있게 우리를 운동하게 하실 수 있도록 좌우의 날선 검이 되게 해드리고 영과 혼과 그리고 관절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의 권위를 높이는 자가 되고 말씀 따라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